KBS가 드디어 꿈틀거렸습니다. 그리고 이 움직임 하나가 드라마 산업 전체의 판도를 흔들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두 사람, 바로 이찬원과 임영웅. 누군가는 이 조합은 불가능하다고 말했고, 누군가는 성사되면 그날이 곧 전환점이 될 것이라 말했죠. 그리고 지금 그 불가능이 현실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소식이 공개되자마자 시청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인터넷 포털 커뮤니티 방송 기사, SNS 단 몇 시간 만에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고 KBS 내부 관계자의 말 한마디가 기름을 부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캐스팅이 아니라 드라마 산업의 구조를 재편하는 선택을 했다. 이 이야기는 곧바로 업계 전체를 뒤집었고 광고 제작 투자사들은 즉각 움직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이미 증명된 수치와 데이터를 가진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숫자가 말해주는 조합, 방송 시청률, 견인력, 음원, 파급력, 팬덤 경제력, 브랜드 소비 영향력. 그냥 연예인 두 명이 만난다 수준이 아니라 산업과 산업이 결합하는 사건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이 조합이 성립된 배경입니다. 겉으로는 흥행성을 가진 두 인물의 전략적 협업처럼 보이지만 실제 내부자들은 이 움직임을 KBS의 생존 전략이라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드라마 시장은 OTT와 민간 제작사 중심으로 무게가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KBS는 과거처럼 채널 영향력만으로 승부할 수 없는 시대를 맞이했고 그 돌파구로 선택한 것이 바로 극한 팬덤 플러스 음악 기반 스타를 드라마로 끌어오는 방식이었습니다. 업계 PD 인터뷰에 따르면 드라마는 이제 더 이상 스토리만으로 흥행하지 않는다. 시청자들이 움직이게 할 이유가 필요하다. 그 이유를 만들 수 있는 인물이 바로 이 둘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프로젝트가 처음부터 조용히 진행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미 몇 달 전부터 KBS 드라마국 내부에는 특수 캐스팅 TF팀이 꾸려졌고 투자사들과 협상 테이블에 오른 자료에는 뮤지컬형 음악, 하이브리드 OST 계획 같은 항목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즉 단순히 배우를 세우는 게 아니라 콘텐츠 플랫폼 전체를 설계하는 프로젝트라는 것이죠. 하지만 내부 관계자들이 입을 모아 놀란 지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임영웅과 이찬원을 선택한 시장의 반응 속도였습니다. 드라마 공식 발표도 하기 전에 광고사 측에서 먼저 전화가 걸려왔고 OST 계약 문의, 해외 플랫폼 문의가 동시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업계 관계자의 핵심 멘트 하나가 이번 사안을 정확하게 요약합니다. 이건 캐스팅이 아니라 완성된 흥행 모델이다. KBS는 이를 통해 잃었던 시청률 시장에서 다시 강력한 존재감을 확보하려 하고 있고, 반대로 두 아티스트는 음악 분야 외의 확장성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이 관계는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교차 전략이었던 셈이죠. 그렇다면 남은 질문은 단 하나. 과연 이 프로젝트는 어디까지 확장될 것인가? 단지 드라마 하나에서 끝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산업 흐름을 만들 것인가? 그리고 업계 가장 큰 화두는 이겁니다. 이 둘은 드라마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되는가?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왜냐하면 그 역할 선택과 배치만으로 흥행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1부에서 다뤄야 할 핵심 전체 상황이었고, 2부에서는 본격적으로 역할 OST 팬덤 시장 광고, OTT 해외 반응까지 들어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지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이찬원과 임영웅은 드라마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 단순 카머인지 주연인지 아니면 아예 장르를 새로 쓰는 실험인지. KBS 내부 기획 보고서에서 가장 강조된 문장은 이거였습니다. 음악의 서사를 드라마 속으로 끌어오는 것이 핵심이다. 여기서 말하는 음악의 서사란 단순히 OST를 깔고 노래를 넣는 정도가 아닙니다. 아티스트의 성장 감정, 무대 팬덤, 그리고 음악 산업의 구조까지 극 안에서 하나의 이야기로 활용하려는 접근입니다. 쉽게 말해 이 변화는 드라마가 음악을 소비하는 방식의 업그레이드입니다. 과거 드라마 OS는 시청률이 잘 나오면 따라 흥행하는 보조 콘텐츠였지만 이 프로젝트는 오히려 OS가 드라마 흥행을 견인하는 메인 엔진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 이 전략이 유효한가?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미 시장이 증명했습니다. 콘서트, 팬덤, 음원 공연 산업은 드라마 시장보다 팬 참여력이 훨씬 강합니다. 팬들은 단순 소비자가 아니라 투자자에 가깝습니다. 그들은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나오는 콘텐츠라면 시간, 돈, 관심을 아끼지 않습니다. KBS는 바로 이 지점을 노렸습니다. 그러나 진짜 승부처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OST 구성 방식과 장르 선택. 업계 소스에 따르면 음원 제작 라인업에 이미 국내 메이저 작곡가들이 컨택됐고 여기에 영화음악팀, 라이브 세션 오케스트라 팀까지 움직일 가능성이 언급됐습니다. 즉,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 OST가 아닌 음악 산업과 드라마 산업의 크로스 협업입니다. 여기서 KBS의 속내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넷플릭스와 같은 OTT에 음악을 통한 진입로를 만든다. 실제로 OTT에서 K-드라마가 강세를 보이는 나라들 중 음악, 예능, 아이돌, 발라드 문화가 강한 국가들이 있습니다. 일본, 대만, 태국, 그리고 남미 일부 국가들이 대표적이죠. 이런 시장에서 임영웅 플러스 이찬원이라는 조합은 드라마의 단순 시청률을 넘어서 해외 스트리밍 시장을 직접 노리는 카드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 변수, 바로 광고와 브랜드 협업 시장입니다. 광고 시장은 이미 반응했습니다. 예고 단계에서부터 식음료, 패션, 의약, 생활 브랜드가 움직였고 몇몇 기업은 아예 우리는 드라마 전체 협찬으로 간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건 업계에서 굉장히 드문 방식입니다. 보통 드라마는 방영 후 성과를 확인하고 투자가 들어오는데 이번에는 방송 전 선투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팬덤 반응. 재미있는 건 팬들이 단순히 기쁘다거나 기대한다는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커뮤니티 분석 결과에 따르면 팬덤들은 이미 OST 차트 공략 계획, 드라마 시청률 지원, 해외 스트리밍 전파, 굿즈 소비 시장, 시사회 참여 계획까지 구체적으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드라마 시장에서는 거의 없던 팬덤 구조입니다. 그동안 아이돌 업계에서만 존재하던 참여형 소비 모델이 이제 드라마 산업으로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제 KBS는 선택을 마쳤고 공은 시청자와 시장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업계에서 가장 크게 회자되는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만남은 단발성인가, 아니면 드라마 시장과 음악 시장의 장기적 결합의 시작인가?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내부 보고서에 등장한 또 하나의 문장입니다. 우리는 이 프로젝트를 시즌 기반으로 설계한다. 그 말은 즉 이게 첫 시즌일 뿐일 수도 있다는 의미죠. 만약 시즌제가 현실화된다면 그때는 이제 드라마가 아니라 하나의 산업 프로젝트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 모든 퍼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조합이 단순히 화제성이 아니라 수익성이 보장되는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이제 시장은 선택해야 합니다. 과거 방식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시스템으로 넘어갈 것인가. 그리고 KBS는 이미 답을 선택했습니다.